침대가 올라갈 때 이쪽으로 올라가십니까? 와, 여기를 지나갈 수가 있어요? 갈 수가 있나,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렇구나. 요리를 포기하면 이렇게 된다.
그쵸.
오, 여기 열면 그럼 뭐가 많이 술잔밖에.
아니요.
어, 붙박이장이네요.
<laughs> 맞아요. 저한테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강남구에 서식 중인 스물일곱 살 현은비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강남구에 있는 게임 회사에서 유아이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이제 원래 유아이 디자인이라고 하면 유아이 디자인만 하거나 또는 유엑스를 같이 하는데, 저희 회사는 유아이 관련된 이펙트, 연출, 애니메이션 이런 걸 다 개인이 해야 되거든요.
아, 네네. 아, 만능이다.
그쵸?
<laughs>
Generalist. 그리고 현재 <laughs> 겸직을 하고 있어서 쓰리디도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느꼈을 때 그거예요. 가끔 티, 택시 타면은 머니 받으세요 하면 알 막 이렇게 뿅 깨지면 한 육 원 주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거구나.
맞아요. 우와, 표현 굉장히 잘하시네요.
그거죠? 맞죠?
네. 네, 그런 걸 한다.
아, 어, 여기가 그 양재역 근처인데 그러면은 회사 때문에 이제 여기에 계신.
어, 맞아요. 회사에서 전철로 한 삼십 분 정도 거리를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송파랑 사당 이쪽으로 보고 있다가 회사 근처에 보다가 양재에 한 군데가 뜨는 거예요.
음,
여, 여기에.
아,
걸어서 삼십육 분 정도 나오고 마을버스로 이십 분이 나오는 거예요.
애매하네요.
아, 근데 저는 마을버스로 이십 분?
<laughs>
여기다 이랬어요. 전철역이 있는데 버스가 바로 오고 전철을 바로 타면은 제가 십오 분 만에도 가봤어요.
그럼 원래는 본가가 어디 쪽이셨길래?
아, 원래는 언니랑 둘이 살았는데 금천구였거든요. 직전 회사도 신사역이었어요. 근데 <laughs> 전철 타고 버스 타고 걸어서 다 합치면 한 시간 이십 분이 나오는 거예요.
그 시간이 이제 한 시간 앞에가 똑 떼지고 이십 분만 걸리는 삶의 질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칩니까?
맞아요. 굉장한 영향을 끼쳐요. 사람들이 출퇴근 시간에 있냐 없냐가 다르거든요. 버스를 타고 갈 때도 그 버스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전철역을 가거든요. 구디에서 탔는데 다 강남, 역삼, 선릉에서 다 내리는 거예요. 나를 둘러싼 모든 사람들이 다 거기서 똑같이 내려요.
음,
근데 출퇴근마다 그러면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왜냐면 계속 이렇게 치이고 안 넘어져야 되고.
아,
근데 이제 지금은 마을버스나 전철이나 만약에 사람이 많아도 조금밖에 안 걸리잖아요. 만약 걸어오면 혼자 그냥 이렇게 노래 들으면서 산책하듯이 오면 되니까 힘도 하나도 안 들고, 집에 왔을 때 시간이 내가 여섯 시에 나왔는데 여섯 시 반에 집이에요.
아, 뭐 되니까?
그럼 집에서 맞아요.
그러니까 저녁 시간이 생기는.
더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공부를 하든 게임을 하든 청소를 하든. 옛날 집에서는 힘드니까 집안일 내일 해야지 약간 이랬거든요. 하지만 계속 계속 매일매일 할 수 있으니까 항상 집이 깨끗하고 쾌적하고 항상 행복한?
어, 그렇다. 행복하다.
네, 맞아요.
그것만으로 너무 좋다. 어때요? 이 동네에 이제 실질적으로 살아보시니까. 이런 건 좀, 그런 건 좀 아쉽고.
강남역이랑 양재역이랑 그 중간에 이렇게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이제 강남의 장점을 갖고 있죠. 뭐 놀거리 많고 친구들하고 약속 잡을 때 니네가 강남 와 뭐 이런 식으로.
음, 아, 좋다, 좋다.
양재의 장점은 뭐냐?
네.
양재 시민공원 있잖아요.
아, 양재 시민의 숲? 네네.
네, 거기 그냥 가면 되고. 근데 매봉산도 있어요.
둘 다 뭔가 누릴 수 있는 이제 그런 한 장점이 있군요.
그쵸? 강남의 시끄러운 장점과 이제 양재의 자연스러운 장점이 있는 거죠.
오, 궁금한 아쉬운 점은 있어요?
동네에 아쉬운 점은 솔직히 없어요.
워낙 긍정적으로 사셔갖고 <laughs> 내가 느낌이 부정적인 걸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아, 맞아요. 아, 이것도 맞아, 이것도 맞아.
그러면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것 중에 빌라죠.
네.
월세 전세 중에 어떤 걸로 들어오신 겁니까?
반전세예요. 제가 처음에 집을 구할 때 딱 전세 사기가 너무 많은 그 시점이라 제가 천에 육십 정도의 월세를 찾았는데 매물이 너무 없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때 왜냐면 원래 이 가격이면 컨디션 좋고 괜찮은 매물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하필 시기가 이래서 그때 당시 보여주신 게 옥탑 아니면 반지하 아니면 괜찮은데 전입신고 안 되는 집 막 이런 거예요.
음. 이월에서. 음.
막 찾다가 여기로 오게 된 거죠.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처음 보고 그냥 했어요, 계약을.
그러니까 선택권이 그렇게 많이 없었군요.
네. 애초에 보증금을 높이기도 했지만 뭐 이 정도면 뭐 그냥 하고 이렇게 들어온.
괜찮다.
예.
어, 그럼 여기 금액이 반전세면 보증금이 얼마 정도 들어가 있습니까?
저는 오천이요.
오천에 삼십오, 사십?
사십.
아, 까비.
관리비가 십이만 원.
아, 관리비가 근데 좀 그런 집이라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가 대략적으로 한 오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오 평 나오는 것 같아요.
딱 오 평 정도 되는 이제 그런 집이고, 당시에 여러 가지 집들을 보면서 그래도 이 집으로 해야겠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신 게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게 있었나요?
그냥 회사와의 거리뿐이었어요.
근데 회사와의 거리를 고려했을 때 여기가 어쨌든 제일 최선이었다.
네. 제일 가까웠어요. 내가 구할 수 있는 집 중.
일단 집 구조 설명드리면은 현관, 주방이고요.
화장실, 거실 겸 생활공간, 침실.
화장실, 그리고 그리고 침실이 있는 이제 그런 곳인데, 레이아웃을 너무 잘 짰다고 해야 되나?
네.
보통 제 경험상 들어가면은 여기에 선반 이런 걸 놓으시는 경우가 좀 많은데 여기를 아예 식탁 겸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곳으로 해놔서 너무 좋네요.
그쵸. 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커튼 쳐가지고 약간 분리를 또 한 거죠.
아,
그래서 여기 딱 들어가는 순간 아, 진짜 쉬는 곳.
그럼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발매트인 거군요.
세미 현관이라고 불러요, 저는.
아, 이게 현관이고 그럼 얘는 세미 현관이에요?
예. 신발장에서 꺼내서 여기다가 신발을 놓더라고요.
네. 아, 습관이?
예.
아, 여기가 좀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이렇게 되는 건가?
<laughs> 그런가 봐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그냥 놓고. 그래서 세미 현관이에요.
현관, 신발장.
신발장. 인데 팬트리처럼도 같이 쓰고 있어요. 신발장이 한 칸이 되게 넓더라고요.
음.
저는 신발이 많은 편은 아닌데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네.
왜냐면 신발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니까. 근데 이거 쿠팡에서 팔거든요. 원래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열고 닫는 건데 사이즈를 재가지고 딱 맞는 걸 사서 여기 넣어서 이 단으로 만들고 바로 꺼내 쓸 거기 때문에 서랍들을 빼서 팬트리처럼 정리를 한 거죠.
아. 네네. 아, 이렇게?
네.
어, 근데 이거 너무 자연스러워갖고 몰랐다.
그쵸? 엄청 잘 해놨죠?
오, 네네. <laughs> 제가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대본 뺏긴 느낌인데? 어, 되게 잘해놓으셨다. 이래야 되는 건데.
뒤에도 이제 공간이 있어가지고 저런 상자 같은 거 신발 상자 넣어놓고 이제 다른 신발들 이렇게 겹쳐놓는 거 랙 있잖아요.
아. 야, 엄청. 네. 네.
그걸 요 뒤에 다 넣어놨어요.
아, 이거는 뭡니까? 네네.
재활용품 그렇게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 걸이 붙여가지고 한 장씩 이렇게 뽑아가지고 분리배출 요일이 정해져 있어요. 목요일에는 투명 페트랑 비닐류 이런 식으로 그런 쓰레기를 여기 안에 넣자니 여기 평소에는 <laughs> 원래 종량제를 넣어놓거든요. 근데 지금 오신다고 해서 버렸는데 <laughs> 지금 종이박스 넣었는데 이렇게 공간이 남아요.
넣을 공간이 있어요, 저기에?
여기다 평소에 종량제 봉지 넣어놓고,
아. 오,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신발장 냄새 관리가 너무 좋다.
아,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요. 다이소에서 산 젤리. 이게 신발장용 탈취제.
이거 하나만으로 되게, 왜냐, 네, 왜냐면 신발도 있고 그렇게 쓰레기 봉투도 있으면은 좀 냄새가 날 수가 있는데, 오, 좋네요.
그쵸? 그리고 이게 철제거든요. 이게 원래 일반 조립식 테이블이에요. 컴퓨터 책상.
음.
그래서 여기에 자석 고리 있어요. 그거 붙여서 이렇게 <laughs> 쓰레기를 숨겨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비닐류거든요.
야.
이번 주 목요일에 버릴 거를 보기 싫어서 숨겨놓은.
어. 너무 좋다, 저거.
감사합니다. 원래 이런 거 붙이려고 샀던 건데,
아, 원래는 요 용도구나.
예.
네네네네.
근데 이게 철제니까 어? 여기다가 붙여서 숨기면 되겠는데? 싶더라고요.
오, 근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음식을 굉장히 좀 건강하게 드시려고 하나 보네요. 되게도 고구마가 있고 저기에 스페셜 K 보면 <laughs> 피피엘도 저렇게 안 깔아놓거든요, 요즘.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저희 주방에 자취남님께서 여러 방을 돌아다니시면서 아, 이거는 필수죠라고 말씀하신 두 가지가 없어요.
<laughs> 뭐가 있을까? 이거 아니?
가전입니다.
가전? 아! 정답 에어프라이어랑 전자레인지?
맞아요.
왜요?
전 내가 해먹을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전에 집에서 요리를 맨날 자주 해가지고 제가 집에서 안 먹는 거예요. 여기서 하면 뭔가 냄새 벨 것 같고 전자레인지를 살까 말까 했다가 어?
음...
챌린지로 한번 안 쓰고 살아봐?
<laughs> 혼자와의 약속 같은 겁니까?
네, 궁금한 거예요. 전자레인지 없이 사라지나?
아, 네네.
사라지더라고요.
오.
모든 불 없는 요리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고구마 저런 시리얼들이 있는, 혹시 전자레인지 없이 산지 몇 달 되셨습니까?
네. 이 개월.
오, 오, 이 개월이면 그래도 오래되셨네요?
<laughs> 그쵸?
뭔가 삶의 변화가 있습니까, 몸에?
패스트푸드나 레토르트 식품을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걸 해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그리고 배달도 안 시키게 돼요.
아,
시켜도 작은 것만 시키거나 안 시켜요.
아.
그래서 배달 안 쓴 지 좀 됐어요.
냉장고 좀 봐도 될까요?
네.
냉장고는?
만두가 있어요.
어, 근데 이건 어떻게 드세요, 그러면?
찜기가 있어요. 뭔가 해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있는 게 멀티포트랑 그리고 찜기. 저게 미니 찜기인데 계란이랑 고구마랑 다양하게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딤섬인데 굉장히 잘 만들어요.
아.
새우 살이 살아있어요.
구나.
홍콩 스타일 딤섬에 그리고 그 타피오카 펄이 들어있잖아요.
아, 오. 오.
그 이 피가 굉장히 쫀득해요. 그래서 그리고 참기름도 살짝 들어있어서 먹을 때 고소한 맛이 있어서 네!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저 이거 추천하고 싶어서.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네.
냉장실은? 아, 이게 확실히 그런 메뉴들이 없으니까 냉동실과 냉장실이 어, 깔끔하다.
깔끔하죠?
큰 냉장고가 필요 없겠구나.
운동을 하기 때문에 나름 관리하려고 제로, 제로, 제로.
어, 무슨 운동 하십니까?
헬스요.
그래서 단백질류가 이렇게 많은 거군요.
네. 그래도 막걸리랑 이제 술은 있는.
<laughs> 아, 그럼요. 요거 먹으려고 운동하는 거니까 사실.
어, 맞아요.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먹으려고 운동하는 거죠.
원래 여기 인덕션이 있어요.
아, 하이라이트죠? 밑에?
네.
네네.
불을 쓰는 요리를 안 하기로 이제 스스로 약속을 했잖아요. 그래서 집에 후라이팬도 없어요.
아, 그래서 이런 거를 올려놓을 수가 있구나.
그쵸? 화장실이 좁아서 수납할 게 많이 없거든요. 수납용을 여기다가 놓고, 이게 원래 카페에서 쓰는 빵 보관함인데 예쁘고 열고 닫기 편해서 제가 마시는 차 종류 이런 거 넣어놨어요.
네네네. 네네. 아, 차라리 요리를 포기하면 이렇게 된다.
그쵸?
오, 여기 열면은 그럼 뭐가 많이 술잔밖에.
아니요!
어.
<laughs> 필요한 휴지, 뭐 물티슈 넣어놓고.
<laughs> 네네. 붙박이장이네요.
맞아요, 저한테는. 어, 저 이거 꿀템! 이거 화장실 배수구 있잖아요, 세면대. 왜 샀냐면 이사 가신 분이 여기가 자주 막히니까 아예 이걸 뺀 거예요. 뚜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모든 게 거기로 반지 또 떨어뜨리면 바로 직행하는.
그쵸? 어떡하나. 그래서 다이소를 갔더니 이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청소할 때 너무 좋아요. 그냥 청소할 때 얘만 쓱 버리고 다시 쓱 끼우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이거는 식초통입니까?
아, 이거 설거지는 하기는 해야 하잖아요. 물을 마시든 차를 마시든 사과를 뭐 깎아 먹는 접시를 쓰든 지저분한 설거지가 아니잖아요.
음, 그죠, 그죠, 그죠.
근데 내, 제가 매번 그거를 짜가지고 수세미 거품 내서 이렇게 하는 행위가 너무 비효율적인 거예요. 마침 세제가 물에 희석해서 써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통을 사가지고 세제 한 번 넣고 <laughs> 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침에 출근할 때 컵이랑 접시에다가 이렇게 뿌리고 물을 틀어놓고 나가면 거품이 엄청 많이 나와요.
맞아요.
이거 약간 외국식 설거지랑 비슷해요. 저는 <laughs> 저녁에 와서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되게 뽀득뽀득해요.
어.
그렇게만 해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여기 있구나.
양념통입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가 <laughs> 이제 화장실인 거죠?
네, 화장실이 좀 좁아가지고
오, 근데 되게 깔끔하게 쓰시네요, 화장실을. 집안 곳곳에 엄청 잘 해놓으셨다. 이것도 설치하신 거죠?
여기가 수납이 아예 없었어요.
네네.
옛날 사시던 분은 이렇게 창틀에 올려놨는데 저는 키가 조그마해서 <laughs> 저기는 어렵고 이런 클렌징 폼 이런 거는 앞에 있으면 좋겠는데 해가지고 앞 선반에 이제 설치를 한 거예요.
튼튼한가 보네요. 이런 거를 올려놔도 괜찮은.
네, 생각보다 튼튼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지성 샴푸인데 굉장히 좋아요. 좀 비싸긴 한데 아, 이거 샴푸 추천한 이유가 제가 맨날 이걸 감다가 어느 날 엄마 집에 가서 그걸로 감았거든요.
어. 네.
<gasps> 다음 날에 머리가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너무 간지럽고 뭐가 난 것 같고 진짜 그게 느낌이 오더라고요.
음. 아, 느껴져서.
네. 그래서 그 뒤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얘만 쓰고 있어요.
오. 아, 근데 얘 뭡니까?
티가 안 나는데 향이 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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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블랙체리 향이에요.
아, 그러네요. 지금 얘도 있고 여기 위에도 이렇게 있는 게 요거군요.
어, 맞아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커튼 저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여기는
기타 물품들과 책들을 수납해놨죠.
네. 공-
여기는 이제 제가 주로 보는 책들이고 나머지는 이제 안 읽지만 그래도 언젠가 살면서 보는 것들.
네.
안 읽지만 왜 붙였냐면 제 중고서점 매니아예요.
알라딘 같은 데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여기 강남역에도 알라딘 있거든요.
어어어, 네네네.
그래서 한번 보고 이건 내가 소장할 게 아니다. 팔아요. <laughs> 그래서 그 나머지 중에 살아남은 친구들이에요.
네. 아, 한번 거쳐간 친구들인 거군요.
예, 여기 중에서도 읽다가 팔아버릴 수도 있고.
오.
<laughs>
아, 그렇구나. 침대가 올라갈 때 이쪽으로 올라가십니까? 와, 여기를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벙커 침대의 존재 이유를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데, 벙커 침대를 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오, 네네네.
첫 번째는 이제 보통 원룸방에 친구들이나 뭐 집들이를 가요. 그러면은 그 친구들이 바닥에 안 앉아요. 침대에 앉더라고요. 근데 전 그게 싫은 거예요.
네네, 그쵸, 그쵸.
저렇게 외출복을 입은 친구가 아무렇지 않게 퍽퍽 앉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쵸, 그쵸. 네.
아무나 못 올라가는 벙커 침대를 그래서 산 거고, 두 번째는 방이 좁으니까 밑에 공간을 활용하고 싶어서, 그리고 세 번째는 로망이 있었어요.
아, 활용하려고? 오. 이거에 대한
이렇게 꾸미는. 첫 번째 이유로 돌아가서 아무나 쉽게 못 앉는 이잖아요, 이 침대가. 그리고 아무나 쉽게 접근 못하게 여기다 막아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가 있나요, 여기를? 어, 그렇구나. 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요.
그, 어, 그러면은 주무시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이렇게 또 내려와갖고 내려가는.
아! 안 깨요. 그리고 이게 벙커 침대를 쓰려면 그게 있어요. 눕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한번 올라가면 내려오고 싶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잘 때만 올라가 있고 그 외 시간은 저희 앉아있거든요, 여기.
아. 야, 근데 이게 되게 좋다. 이 동선과 루트가 이렇게 올라가갖고 <laughs> 내려와갖고
그쵸? 아침에 이제 자고 일어나가지고 여기 와서 아침 명상을 하거든요.
이제 나가고. 명상도 해요?
네, 아침 명상 보는 유튜브가 있어요. 여기로 와가지고 이렇게 가부좌 틀고 앉아서 이렇게 그냥 명상해요.
네.
한 달 정도 됐거든요, 저도 명상한 지.
음.
굉장히 좋아요.
어떤 게 좋습니까?
제가 듣는 내용은 아침의 상쾌함을 온몸 깊이 받아들이고 부정적인 걸 후 하고 내뿜는 그런 거거든요. 그냥 아침마다 자기 세뇌를 하는 거죠. 난 긍정적인 사람이다. 난 편안한 사람이다. 나는 편안한 사람이다.
음.
이렇게 세뇌를 하는 거죠.
엄청 건강한 습관을 갖고 계시는군요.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명상하세요.
와.
<laughs> 저는 집에서 재택을 안 하거든요. 이 컴퓨터로는 그냥 쓰리디 공부하는 거 있어요.
네네.
그것만 공부하고 가끔 영화 볼 때만 앉아요, 여기.
아.
이거의 용도는 아침 명상과 <laughs> 영화 볼 때.
근데 이게 되게 아늑하네요.
그쵸?
오, 네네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러스트 카드도 붙여놓고, 이거 앵두전구도 켜야 되는데 이게 진짜예요.
네. 아, 어.
이렇게.
<laughs> 감성 있는? 이제 이건 거죠.
맞아요.
이게 안에 들어가서.
아, 여기 용도 또 있다. 가끔 술 여기 앉아 술 마셔요. 오늘도 잘 살았다.
은비야 오늘 고생했다 이러면서 이제 드시는.
네, 그런 거죠.
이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요.
거실 겸 생활 공간.
제일 주로 계신 곳이라고 하셨죠?
네, 원래 이렇게 커튼을 쳐놓고,
보통은 쳐놓고 계시겠군요.
네, 이쪽 커튼은 열 일이 없어요. 여기만 그냥 사람들 올 때만 이렇게 예쁘게 묶어놔요.
아, 그죠. 이거 끝에 끈 것보다 요게 낫거든요.
네.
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든 그겁니다.
네.
오, 이건 뭡니까?
이렇게 의자 빼서. 뭘로 보이나요?
프리스면은 왠지 냉장고 느낌?
어, 냉장고는 맞아요.
화장품 냉장고 그런 거구나.
어, 맞아요. 화장품 냉장고예요.
어, 네.
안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주로 쓰는 화장품들. 화장품 냉장고를 쓴 지는 한 오, 육 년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같은 브랜드의 작은 <laughs> 냉장고를 썼어요.
오, 그럼 원래 그전에는 다른 걸 쓰셨단 얘기네요?
여름에 화장품이 따뜻한 게 싫은 거예요. 피부가 하, 장난하냐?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한번 사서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죠.
<laughs> 네네.
굉장히 좋아서 이제 업그레이드까지 해서 쓰고 있다.
음. 음.
아침도 여기서 먹거든요.
앞에 커튼으로 게다가 가려져 있어서.
어, 저는 그래서 되려 더 집중하는 느낌? 아침을 이제 차려놓고 자취남을 보죠.
아하.
올라온 게 있으면 보고 없으면 옛날 거 진짜 다 봤어요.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공부하시는.
주로 읽는 책이 여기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책 보고 요 밑에 이제 수납용으로 이제 공간이 남잖아요.
음. 네. 네. 아.
이게 원래 전에 방에서 쓰던 이 단 책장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걔를 이제 눕혀가지고 다른 거 수납해놓고 필요한데 당장 쓰지 않는 것들 여기다 넣어놓고 여기다가도 이제 다른 것들 수납해놨어요.
네. 여기가 화장대 겸 옷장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 화장대가 이게 원래 매니큐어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진열하는 거거든요.
오, 오, 네일 아트샵 같은 데 가면 있는, 네네네.
예, 예, 맞아요. 이렇게 진열해야 돼 있죠. 다 이렇게 세워서 보관할 수 있고 웬만한 게 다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화장대로 쓰고 있어요. 추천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여기부터 옷인데 정리 잘 해놨죠?
무튼, 어, 근데 정리를 잘 하시네요.
정리 진짜 잘해요.
어, 그러네요. 이런 것들도.
쩔죠? <laughs>
아, 이건 제가 칭찬해 드릴 테니까 다시 할까요?
네.
와, 정리 진짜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해놓고 삽니다.
혹시 이제 집 관련해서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어, 이거! 이거 시티파이의 스타일 에어라는 제품인데 집에 이거 건조기는 있는데 건조기에 아무리 살균 이게 있다지만 매일 쓸 순 없잖아요.
어, 네, 뭔지 압니다. 네네네. 음, 그죠, 그죠.
근데 저는 약간 냄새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겨울에 자주 입는 자켓, 겉옷, 그리고 매일 입는 잠옷 이런 거를 매일 세탁할 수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네. 음흠. 그쵸, 막 스타일러 놓고 놓을 수도 없고, 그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그 찾아보니까 일 인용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어, 네.
어, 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어때요, 저거?
오자마자 바로 이게 거는 거거든요. 여기다 <laughs> 걸어놓고 이제 두 시간 돌려요.
아. 그래, 그럼 옷이 하나만 되는 이제 그건 거군요.
그러면 네.
네.
근데 이제 겉옷 같은 거니까 그때 후리스를 많이 입어서 거의 맨날 돌렸는데 뽀송해져서 나와요. 냄새도 다 빠지고.
음, 좀 뭔가 세탁소에서 뭔가 꺼낸 느낌인 건 거군요.
네, 맞아요. 이게 뭐 유브이 살균, 탈취, 건조 이런 기능이 다 되니까.
아.
그리고 이거 분명 보시는 분들이 불 어떻게 끄냐고 하실 건데 잘 준비 마치고 올라가서 리모컨이 있어요. 이거 등 바꾼 거거든요. 고도도 살짝 이렇게 낮아지거든요. 이렇게 조절되고 여기 올라와가지고 잘 준비 끝 하면 탁 끄고 자고 다시 일어나면 <laughs> 탁 켜고 일어나서 이렇게.
음. 이걸로 주무시고. 일단은 촬영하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아, 고생 많으셨어요.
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첫 자취다 보니까 자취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의 하나다.
이야.
처음 별 생각 없었는데 이런 공간을 꾸미고 살면서 헉, 내가 이런 걸 좋아했군, 내가 이런 걸 싫어하군, 이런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음.
자취남님 영상 중에 집은 삶의 보석 상자다라는 예, 그걸 붙여놓으신 분이 있었잖아요.
아. 네.
제 모토를 붙여놨고 집은 삶의 보석 상자여야 한다. 근데 제가 만든 말은 아닌데 어디서 본 건데 너무 좋아서.
네.
그분 말 듣고 뜻을 찾아보진 않았거든요. 딱 알겠는 거예요.
네네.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걸 딱 와닿더라고요. 나의 보석 상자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 <laughs>
아, 마무리가 완벽한데요? 네.
저의 보석 상자를 구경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찍으셔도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자취남님. 저에게 이런 맛있는 밥을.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네.